오늘 찜닭 삼 인방. 배 봐, 배. 허락 받고 봐요. 아, 러너 배. 아, 아, 근데 여러분 내가 어제 봤는데 내가 러너 배 이겼어. 나 이제 이겼더라. 그럼 러너 배 사 개월짜리 배라고?
살 빼려고요. 저 그래서 걸어 댕기려고요. 회사도.
근데 왜 이러는지 알아요? 제가 지금 살찌고 있는 걸 그렇게 좀 좋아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자꾸 막 내가 살이 찌니까 적당히는 먹어야 되긴 할 것 같아 막 하면서 약간 그 있어.
음. 아니 그게 아니라
그 음.
나는 그게 걱정인 거야. 솔직히 저는 상관없어요. 살이 찌든 말든 진짜 상관없는데 나중에 살을 뺀대.
어, 어.
아 근데 그게 엄청 스트레스인 거를 어.
아닐까? 아 근데 봐봐요. 요즘 운동을 한대. 살찐 와이프를 보니까 아 이런 느낌인가 해가지고 갑자기 뭐 회사까지 걸어간다 그러질 않나 막.
아 그런 거 아니야. 아니야. 아이. 그, 그거 여보, 여보 약간 피해 의식임.
갑자기 어, 거울 치, 거울 치료지.
아니야, 아니야.
거울 치료인 거지.
아니야. 괜찮아.
러너 그리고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막 이렇게 먹어요. 그리고 나서 줄넘기를 한 발씩 뛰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먹는다?
<laughs> 아니, 아니, 먹기 위해 운동하는 거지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제로콩 먹는 느낌이랑 비슷한 거야. 양심.
어, 근데 저는 여기 방송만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어, 난 이거에 대해서 막 얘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.
음. 음. 음.
섹시룩이에요. 난 이거에 대해서 막 얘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. 왜 저렇게 입었냐 막 이런 거 난 나올 줄 알았어.
음.
아, 그러니까 섹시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얼굴만 보였어? 아 그래?
너가 입었던 최근 옷 중에 제일 섹시해?
아니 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좀 파였잖아요.
제일 야성미 넘, 넘쳐? 음.
이런 거를 원래 되게 좋아했어요. 어릴 때. 근데
음, 음.
솔직히 환자도 봤다고 말하고.
결혼하고 이게 살이 찌니까 내 지금 보시면 쇄골이 없어요. 이게.
야, 그렇게 얘기하면 뭐 결혼을 해서 쇄골이 없어. 네가 많이 먹어서 쇄골이 없어. 이 쇄골을 결혼 탓?
아 근데 결혼 탓이 맞아요.
뭘 결혼 탓이 맞아요.
왜냐면은 제가 혼자 살 때는 제가 밥을 안 먹고 게임을 이십 시간을 하든 하루에 한 끼만 먹든 챙겨주는 사람이 없었어요.
뭔 소리예요. 아유. 근데
근데 옆에서 챙겨주니까 이게 먹게 되는 거야 나도.
그래서 다시 총각대로 돌아가고 싶나요?
아니요.
음, 게임 좀.
무의미한 삶이었어. 옛날에는 우리가 과일을 사면 좀 아까웠어요. 왜냐면은 조금 먹고 안 먹었어 옛날에는. 근데 요즘에는 귤 좀 갖고 와봐 해서 나는 한 여유있게 네다섯 개 들고 가면 되겠지 해야지. 네다섯 개 들고 가잖아? 없어! 야 없어져 있어. 그 참외도 아, 둘이 먹는데 뭐 하나 깎으면 되겠지. 없어!
음.
그 두 개 바로 깎고.
음.
오늘 진짜 잘 먹어.
야, 둘이 어떻게 하나 깎아 먹냐? 음.
아 옛날 여보의 그 양인 줄 알았지 나는.
음. 내가 그렇게 안 먹었나?
꽃빈님은 자주 먹는데 입이 짧은 스타일 아시죠? 아, 뭐 먹고 싶다 그래. 그럼 깨작깨작 먹다가 안 먹어.
음. 음, 음, 음.
그래서 난 로아가 너무 건강할 것 같아. 그래서 좋아.
둘째 생겨서 좋아?
좋지.
아직 나오지도 않아서 좋지.
그래도 좋지.
<laughs> 그런 친구가 애 둘이 있는데 위에가 딸이고 밑에가 아들이야. 애 둘이서 가면은 식당을 가면 헬파티가 난다는 거예요. 왜 뭐가 헬파티인데? 그러니까 식당 가면 엄마하고 아빠가 밥을 잘 먹을 수가 없대. 그래서 내가 이제 얘기하는 게 왜 첫째는 이제 혼자 밥 먹을 줄 알잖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 둘째는 혼자 밥 못 먹는 어린애니까 엄마 아빠가 이제 우리 둘째는 쏠려 있잖아.
음.
이러면은 첫째가 그걸 보고 서운하고 삐지는 거야.
아, 맞아, 맞아.
그럼 거기서 울어.
맞아.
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이게 또 헬파티가 되는 거야.
음.
아, 나는 안 챙겨주고 왜 이러고.
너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더 그러지.
아, 아, 왜.
응.
그럼 또 이게 이렇게 가고 여기 챙기고 여기 챙기면 이제 우리 밥은 못 먹는 거지.
나도 서운한데. 난 나도 쟤한테 질투 느꼈는데.
그치?
나도 채아 나오고 진짜 나는 질투 느낀 게 원래 나에 대해서 엄청 신경 써주고 엄청 그러니까.
내가 신경 써줄 게 너밖에 없었잖아.
근데 갑자기 채아가 뚝 나오니까 그냥 뒷전이야.
아, 뒷전은 아니야.
그래서 난 채아의 마음을 나는 나중에 진짜 그렇게 되면은 나 제가 내가 채아 보듬어 줄 거야. 채아야, 아빠도 그랬어 너한테.
<laughs> 그, 그 방법 안 돼.
채아야, 아빠도 너 낳았을 때 그랬어.
<laughs> 그러면 안 되고
응? 그러니까 너랑 나랑 응? 우리 둘이 잘 해보자.
지금 제 계획은 뭐냐면요. 항상 우리 넷이 같이 있잖아요. 그러면 러너님이 둘째 신경 써주세요. 응?
그러면 한 가지만 약속합시다.
나 땅에 떨어져 있는 걸 네가 먹였어.
피드백 많이 하지 말기.
그래도 나 가만히 있어야 돼?
아, 아, 그 정도는 아니지.
<laughs> 제가 씨에스를 배우고 있는데 반품 교환비가 너무 헷갈리는 거야.
음.
이 개, 개념이 삼천 원이냐 육천 원이냐 아니냐 뭐 막 돌려줘야 되냐 다시 받아야 되냐 내가 다시 줘야 되냐 막 이게 어, 이 경우의 수가 진짜 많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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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어떤 분이 어제 전화가 왔는데 남자분이었어. 내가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이제 자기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해를 시켜달라는 거야.
아, 왜 그렇게 돈을 넣어야 되는지.
응, 응. 그 내가 설명하는데 설명하면서 내가 헷갈린 거야.
음.
<laughs> 그래서 결국에 이분도 이해 못하고 나도 이해가 안 가는 거야.
아, 레전드다. 야, 재밌다. 아, 재밌다.
<laughs> 나 이거 너무 헷갈려 이게. 아, 나 진짜 너무 헷갈려 진짜.
나 이런 거 진짜 잘하는데.
그래 이게 그러니까 결국 저는 이런 거에 진짜 약하거든요.
저 이런 거 진짜 잘하는데. 이 사람이 유난히 약한 거임.
그것도 맞고 저도 이거를 한 육 개월 하면
응. 난 한 달만 해도 돼. 진짜.
재수가 없네. 아 그래 경우의 수에 세고 그런 거에 센 거 알겠는데 그래 나 약한데 약한 나도 한 육 개월 하면 되지 않을까? 인간인데 머리가 있는데 재수가 없네.
일 년 정도면 돼.
<laughs> 근데 이게 결국에 내가 이해해야지 설명을 해주면 이 사람도 이해가 된단 말이지.
맞지. 맞지. 맞지.
예정지오는 꽃빈님이랑 전화데이트 이거 못 참지.
근데 이거 금방, 금방 배울 거야.
금방 알 수 있어.
그리고 제가 이거 씨에스엠이니까 진짜 제일 미안할 때가 뭐냐면 이 옷 샀어요.
어.
근데 이 옷이 일주일 뒤에 온대요, 업체에서. 그럼 진짜 죄송한데 이 지금 현재 이 옷이 어, 일주일 걸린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품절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했는데 그냥 기다릴게요 그래 이래.
일주일 걸린다 해서. 응, 응. 어.
일주일이 지났어. 또, 또 미뤄.
그러니까 또 미뤄져.
또 일주일이야. 그리고 또 전화했어. 그럼 진짜 너무너무 죄송한데요.
아.
일주일이 더 미뤄졌어요. 근데 또 기다릴게요 이러셔.
거래처.
아, 너무 죄송합니다 이랬어.
아.
근데 이게 또 미뤄져.
또 미뤄져.
일주일이.
응.
그냥 어차피 기다린 거.
응.
그럼 또 기다리지 뭐. 이, 이 마인드인 거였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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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알았어요. 그냥 기다릴게요 이래.
야, 씨, 미안하다.
근데 결국에 이 옷이 품절을 때려.
아, 진짜. 그럴 거면 안 된다고 하시든가, 거래처에서.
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아, 너무 열받는다.
은빈이랑 나랑 야, 네가 전화해.
네가 해.
아, 언니가 하세요. 야, 네가 해.
그것도 나쁘지 않겠다. 뭐 이 주 이렇게 우리가 정해놓고 그 이상 걸린다는 거래처는 그냥 그 옷은 취소해버리는 거야.
그럴라고요.
애초에 그렇게 오래 걸린다는 것 자체가 수급이 잘 안 된다는 옷이야. 고객님도 우리한테 실망을 하고 우리도 죄송하고.
근데 그 고객님이 너무 쿨하게 아 그래요?
응.
알겠습니다 이러고 끊는데 와 진짜 너무 대천사 같은 거야. 대천사 막 <laughs> 진짜 너무 막 나 진, 되게 되게 대박.
양말 하나 보내드리지 그랬어. 응. 보살이네.
배 진짜 터질 것 같아. 배가 늘어나고 있어.
아, 진짜 요즘 꽃빈님 배가 <gasps> 와, 진짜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?
응. 응.
진짜 많이 나왔죠.
와, 진짜 밥 먹어서 이게 그거 알아?
이렇게 해서.
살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거 알아?
와.
와, 애기가 지금 이때쯤에는 그 남성의 저음부터 잘 들린대. 그래서 아빠의 목소리를 굉장히 <laughs> 하지 마.
아, 그래? 안녕.
<laughs> 느끼해. 아, 아, 아.
들리니? 아니, 처음으로 얘기해야 된다며.
아, 니 이미 저음이야, 나보다.
로아야.
아니.
로아야. 로아야.
<laughs>